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차태현입니다.
예, 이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아, 차태현 씨랑 제가 이 무대에 서게 된 이유는요. 저희들이 학교폭력 대책 국민협의회 홍보대사예요.
네, 저희뿐만 아니라 많이 계시죠.
예.
정준호 씨도 계시고, 김원희 씨도 계시고, 김정은 씨도 계시고, 정성진 씨, 그죠?
예. 김정은 씨, 예, 장동건 씨, 예.
다. 네.
알겠습니다.
아, 그분들은 근데 오늘 일 때문에 못 오셨어요. 다 오시기로 했었는데 죄송합니다.
예. 예. 예.
자, 애플데이를 제정해서 폭력 없는 학교 등 우리 사회 화해 문화 운동을 펼치고 있는 학교폭력대책국민협의회 최영희 대표님과 애플데이 행사에 예쁜 사과를 후원하고 있는 농협의 노경상 상무님 모시고 애플데이 화해의 날에 대한 의미와 화해 메시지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예.
여러분, 미워하는 사람 서로 용서하고 같이 화해해서 친하고 아름답게 잘 지나자는 날이 바로 오늘입니다. 여러분, 2004년도 화해의 날 애플데이를 시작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노경상 상무님.
반갑습니다. 오늘 애플데이는 내가 먼저 상대방에게 사과하고 화해함으로써 웃음이 넘치는 가정, 사랑이 있는 학교, 희망의 사회를 만들자고 하는 날입니다.
우리나라는 그동안 산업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세대 간, 계층 간의 많은 갈등과 오해가 쌓여왔습니다. 마음속으로는 미안한 감정을 느끼면서도 사과하는 문화가 아직 우리에게는 익숙해 있지 않습니다. 오늘 이 애플데이를 기하여 우리 모두가 상대방에게 사과를 주면서 서로 사과하고 화해하여 사랑이 넘치는 아름답고 건강한 사회를 만들어 갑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돌아와 함께 웃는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 학교 폭력 예방에 관한 법 제정 활동이나 그 전문적인 프로그램을 개발해서 시행하는 일 등 사실 우리 그 모두 자신의 위치에서 해야 될 일이 굉장히 많죠.
네. 예. 그래서 학교폭력 대책국민협의회에서는요, 2003년도부터 폭력 없는 학교 만들기 징검다리 상을 제정을 했어요.
네. 네네.
그래서 학교 폭력 예방을 위해서 노력하신 분들이나 단체에게 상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그동안 노고를 치하고 앞으로도 더 좀 잘해달라는, 열심히 해달라는 의미죠.
그렇죠. 그래, 더 잘해요. 그렇죠. 네.
올해 수상자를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올해 폭력 없는 학교 만들기 징검다리 상의 수상자는 용인대학교 박병식 교수님이십니다.
네.
우리 박 교수님은 법학자로서 지난 7월 30일부터 시행되고 있는 학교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 및 동법 시행령 제정에 어렵습니다.
아.
예, 읽기도 어렵네요.
네.
제정에 아무튼 많은 기여를, 훌륭한 일을 해주셨어요.
네, 우리 박병식 교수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제2회 폭력 없는 학교 만들기 징검다리상 박병식 교수님.
네.
귀하는 청소년들에 대한 특별한 사랑과 관심을 가지고 폭력 없는 즐거운 학교를 만들기 위해서 학교 폭력 예방 및 대책에 관한 법과 동법 시행령 제정에 크게 기여하였기에 이 상을 드립니다. 2004년 10월 23일 학교폭력대책국민협의회 공동대표 문용린, 최연희, 이하경, 김완숙, 임웅균, 김종기. 자, 그럼 수상자이신 박병식 교수님의
예, 박수 주세요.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동안 우리 많은 애를 써주셔서. 자, 계속해서 2부 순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지금부터 GSGT가 꾸미는 스승과 제자가 만드는 아름다운 세상 애플데이 추가 공연을 열어가겠습니다.
아름다운 세상. GSGT가 뭡니까? GSGT.
GSGT, 길어서 제가 모를 것 같죠?
뭡니까?
Good Student and Good Teachers. 아, 네.
아, 좋은 학생, 좋은 선생님.
외우기 어려웠습니다. 예, 그렇죠. 예, 2000년부터 다음 카페에서 시작된 이 모임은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의 그 끼와 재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도록 문화예술의 장을 만들어주는 아주 아름다운 청소년 문화 만들기에 노력하는 현직 교사 선생님들과 학생들의 모임이죠. 예.
네, 먼저 민속 널뛰기로 신바람을 일으키고 여성의 기상을 엿볼 수 있도록 현대 감각에 맞게 안무를 한 백운초등학교 민속 널뛰기 팀의 공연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이거 무슨 그 서커스 공연 보는 것 같습니다. 야, 멋있습니다.
리본, 리본. 멋있다, 멋있다. 박수 주세요, 박수 주세요. 야.
박수가 절로 나옵니다. 야.
인생이란 가끔은 복잡해. 대리니도 안 하면은 답답해. 너의 삶의 스케줄이 빡빡해. 뒤에서 힘껏 밀어줄게 전진해.
가자, 가자, 자.
자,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뭔가 보여줘. 아!
Loving you is the beauty, yes, I wanna see you on the stage. You be the lady of rage. You make the guy like me go crazy. Moving
Groove to the music, everybody jam.
우리 함께 만들어가요. 아름다운 세상.
감사합니다.
네. 아, 아주 멋진 공연이었습니다.
선생님들, 우리 네, 학부모님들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우리 뭐 다 같이 뭐 계시고.
예. 노래를 아름다운 세상을 부르니까요, 정말 아름다운 세상이 만들어진 것 같았어요.
네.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가 애플데이를 통해서 아름다운 세상을 만들자는 다짐에 화해 풍선을 날려야 되는데, 그죠?
네.
그거는 이제 옆에 행사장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오늘 어떻게 즐거우셨나 모르겠습니다.
즐거우셨어요? 네, 반갑습니다. 정말 폭력 없는 세상을 만들어야 돼요.
네.
그쵸? 예.
네,
네.
학교폭력대책국민협의회에서 주최를 하신 우리 애플데이 화해의 날 행사 이것으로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 또 집에 가셔서 오늘 미안합니다, 사랑합니다 꼭 얘기 실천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맨날 상처 주는 말해서 미안하다고요. 이런 날을 계기로요. 그런 말 안 한다고 굳게 반성 많이 했고요. 이제 잘해줄 거예요.
엄마, 아빠, 오토바이 사고 나서 걱정드려서 죄송해요. 엄마, 아빠 사랑해요.
제 방 청소 하나 못하는 저를, 딸을 용서해 주시고 건강하셨으면, 예, 어머니께 사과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사소한 감정을 풀어버리고 사과로 사과하면서 먼저 사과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사회가 화해하고 그리고 함께 웃고 즐기고 그리고 가고 싶은 학교를 만드는데 모두 다 동참해 주시라는 의미에서 애플데이 화해의 날을 제정했습니다. 오늘 많은 친구들 열심히 놀아주시고 그리고 많은 사람들에게 애플데이를 선전할 수 있어서 오늘 너무 고맙습니다.
하나, 둘, 셋!
무관심한 표정 짓고 있지만 눈치 보는 우리들 이젠 그만 그만해. 속이려 하지마. 말은 안 해도 이해할게 네 마음. 우린 친구인걸. 사소한 말다툼 사소한 오해들 이제 버려. 선생님 친구들 엄마 아빠도 이제 싸우지 마요. 미움은 바이 바이 모두 날려버려. 오해와 감정 따윈 털어버려요. 진심은 미움이 아니었는걸. 우리 모두 화해해. 사과는 come on come on 모두 사과해요. 서로를 배려하는 따뜻한 마음. 이제는 아름다운 나날일 거야. 에브리바디 애플데이.